이 음악 예능이기 때문에 상당히 심혈을 기울일 것으로 예상이 돼요. 그리고 음악 편곡적인 것들, 그리고 뭔가 색다른 음악적인 요소들이 있겠죠. 그럼 이찬원 씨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아름다운 사랑으로 채워나가요. 떠나요. 오늘도 그렇죠? 이제 여름이 벌써 왔습니다. 여름이 온 것 같아요. 봄은 갔습니다. 이제 떠나봅시다. 네, 트위스트 go go 하는 시간 함께 twist go go를 외치면서 있죠. 이찬원 씨의 다양한 곳에서의 지역, 지역 축제와 공연들과 그리고 또 음악과 함께 여러분들 또 오손도손 삼삼오오로 여러분들 가족들과 또 사랑하는 이들과 또 뭐 혼자도 좋고요. 이렇게 또 떠나보는 것도 상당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면서 저는 말만 이렇게 합니다. 참 어디 못 떠나고 있어요, 저는. 이렇다 보니까 twist go go 하면서 또 떠나는 시간, 이렇게 또 이찬원 씨가 새로운 방송 또, 어, 맡았지 않겠습니까? 어디든 떠나갑니다. 어디든 떠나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삼십일 일에 첫 방송이 된다고 하는데요. 이찬원 씨, 그리고 웬디 씨, 그리고 포레스텔라, 아, 우리 팝페라 그룹이죠. 그리고 한해, 데니구님, 그리고 구름, 자이로와 함께 빙판 뮤직 어디든 가요라고 이름, 아, 제목인데요. 상당히 또 재밌습니다. 그리고 장르별로 이렇게 포진돼 있어요. 이찬원 씨 트로트, 그리고 웬디, 뭐 트렌디 케이팝, 그리고 포레스텔라, 어, 팝페라, 네. 그리고 또 다양한 또 아티스트들이 같이 함께 국내 명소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또 음악 버스킹을 한다는 거예요. 이찬원 씨가 또 음악 방송인데 또 이렇게 그 뮤지션들과 같이 버스킹을 한다. 그래서 이제 고퀄리티 사운드 또 내야 돼요. 그냥 버스킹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또, 어, 이 음악 예능이기 때문에 상당히 심혈을 기울일 것으로 예상이 돼요. 그리고 음악 편곡적인 것들, 그리고 뭔가 색다른 음악적인 요소들이 있겠죠. 그럼 이찬원 씨가 뭐 어떻게 보면 기타 한 대 가지고도 그렇고 다양한 편곡 가지고도 그렇고 버스킹만의 어떤 그런 매력을 이찬원 씨 가창력과 함께 음악적인 프로그램이 탄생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뭐 볼거리가, 예, twist go go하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트로트, 그죠? 이찬원 씨 그 케이팝, 그리고 클래시컬, 그죠? 어, 팝페라, 포레스텔라, 그리고 힙합 뮤지션까지 같이 함께 버스킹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다양한 장르가 함께. 그러니까 그날 우연찮게 만났던 뭐 대중 여러분들은 뭐 더할 나위 없는 선물을 받았을 것 같고, 이찬원의 선물을, 예, 새로운 또 콜라보레이션이 같이 함께 탁 꾸며지면서 아주 인상 깊은 그런 레전드 찍는 무대들이 그냥 촥 펼쳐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번에 팔십 년대부터 이천십 년대 시대를 풍미한 명곡들로 setlist 구성된다. 그러면은 팔십 년대부터니까 저는 사실 이찬원 씨가 부르면 모든 발라드, 어쿠스틱 사운드, 그리고 또 칠공팔공 그때의 명곡들 이런 것들이 이찬원화되면 그, 야, 이 여름날의 어떤 그런 세레나데 같은 그런 아주 멋진 음악 작품들이 지금 펼쳐질 것 같다라는 생각. 그래서 방송이 좀 푸짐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막간의 어떤 또 이찬원 씨만의 또 진행들이 더해지면서 또 이렇게 아티스트, 뮤지션들만의 어떤 또 케미들도 같이 함께 아, 가지 않을까. 네, 어디든 가요. 자, 매주 토요일이에요. 어, 오후 열 시 사십 분에 케이비에스에서. 이번에 케이비에스에서 또 이찬원 씨 뭐 인간극장 하며 다양한 케이비에스의 그 방송들이 막 펼쳐지다 보니까 대상 또 한 번 더 갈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이게 이십오 년도에도 방송들이 좀 레전드 방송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네, 노래하면서 진행까지 할 것 같습니다. 무슨꽃님. 이 레전드 지금 방송이 찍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올해도 기대를 해볼 만합니다. 괜히 뱉은 말이 아니군요. 여러 가지 방송들, 좀 인간극장 또 어, 이십오 주년 기념에서도 그렇고 이번에 가는 정 오는 정 이민정, 어, 이병헌 씨의 또 아내 되시는 이민정 씨 또 배우이자 이번에 또 대박이 났다고 하더라고요. 첫 방부터도 넷플릭스 십 위권 안에 또 진입을 하면서 그 또 그 매력을 이민정 씨만의 매력이 있어요. 그리고 또 좋은 일을 또 같이 이동식 편의점을 통해서 아, 좋은 일들을 또 이렇게 생필품을 나누는 그런 어, 또 좋은 프로그램인데 첫 화부터 나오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죠? 이찬원 씨가 여러분들 또 말씀으로는 한 두 번째 화부터 이제 나올 예정이다라고 하는데 그 방송도 이렇게 또, 어, 지원 사격을 하면서 이찬원 씨가 또 가오정에 이렇게 또 출연도 하고 어, 새로운 방송 프로도 어, 음악 프로니까 너무 좋아요. 음악 프로도 같이 함께 하고 아, 그런 소식들이 같이 함께 하니까 아, 이게 또 이십오 년도 그냥 여름 심심하진 않겠다. 예. 아, 트위스트 고고하고, 예, 아주 신나는 시간들, 또 이 좋은 예능 소식들도 같이 이렇게 또 펼쳐지다 보니까 아, 아주 여러분들도 기대되는 시간들 아, 가지실 것 같아요. 더욱더 이렇게 또, 어, 또 음악 버스킹 어디든 가요가 저는 기대가 돼요. 저는 이게 어느 정도의 편곡과 수준과 또 의외의 장소에서 펼쳐지는 또 이 어떤 음악적인 멋진 작품들이 기록에 남을까. 아, 또 옛 음악들, 명곡들의 setlist라고 하는데 이찬원 씨가 또 어떤 감성으로 부를까. 그거, 예, 그게 참 기대가 됩니다. 이찬원 씨가 또 여러분들을 향해서 함께, 예, 또 선물한 노래죠. 직접 작사 작곡한 팬송입니다. 아, 요게 이제 천만 뷰가 넘어가면서 지금 천오백, 천오만 어, 뷰 조회수를 달성하면서요. 정말 얼마만큼 반복해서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계속 애정을 담고 들어주시는지, 예, 선물 같은 노래니까 선물 받듯이 이렇게 또 들으시는 것 같아요. 상당히 사랑스러워라는 가사가 많은데 그만큼 되게 사랑스럽고 어떻게 보면은 참 이렇게 어, 보드라운 노래예요. 예, 참, 어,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아, 사랑한다라는 이렇게 오내 언사 말을 다 이렇게 어, 담아냈고 여러분들이 또 떼창 하시잖아요. 오, 네, 언사. 네, 이렇게 아, 또 작사 작곡 곡으로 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으쌰 으쌰. 네, 올해도 가요대상 타세요, 하병규님.